샬롬 9월 10일 금요일 큐티 가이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3장 21절로 38절, 날마다 주께로 42쪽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구절을 통해서 누가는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입니다. 누가는 크게 두 가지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첫째는 세례를 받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죠. 21절을 보게 되시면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있음을 기록합니다. 도대체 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같은 병행구절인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 하자 세례 요한은 도리어 자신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받아야 한다며 주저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예수님께 죄사함의 세례를 받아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계신 것입니다. 그 이유를 마태복음 3장 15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던 것은 예수님은 물론 죄가 없으셨지만 인류의 죄를 담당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는 세례를 받으시는 예수님을 기록함으로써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예수님이 바로 인류의 죄의 문제를 담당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분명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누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저 목수 요셉의 아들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오늘 예수님의 족보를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내용을 한번 천천히 살펴보십시오. 그 내용을 보다 보면 그 중간에 아주 중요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다윗 왕이지요. 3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하며 다윗 왕의 후손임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한 더 올라가게 되면 아브라함이 기록됩니다. 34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하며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예수님은 아담의 후손이시며 또한 그 마지막 종착점, 그 기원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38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누가는 이 족보를 통하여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리고 둘째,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이스라엘의 왕이시다. 셋째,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언약의 성취를 위해 오신 메시아이시다라는 사실을 선포하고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 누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누가복음에 기록함으로써 이 사실을 단순하게 유대인들에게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제는 이 책을 읽게 되는 이방인들에게까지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우리의 왕이시며 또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언약의 성취자이신 메시아이심을 이방인들에게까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만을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인류를 위해 오신 메시아이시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대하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오늘 본문에 드러나고 있는 예수님의 왕되심과 더불어 예수님이 온 인류를 위한 메시아이심을 증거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족보가 기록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복음의 후손이 끊어지지 않도록 믿음의 후손을 길러내는 일에 우리는 더욱더 앞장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하루 종일 묵상하시면서 인류의 메시아이신 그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